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구 개월 만에 다시 이십 퍼센트대로 추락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갤럽이 전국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윤 대통령의 직무수행 긍정평가는 이십구 퍼센트, 부정평가는 육십삼 퍼센트로 집계되었습니다. 윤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평가는 일월 이 주차 삼십삼 퍼센트에서 삼 주 연속 하락했는데 같은 기간 조사에서 긍정평가가 삼십 퍼센트대 아래로 내려간 건 지난해 사월 이 주차 조사 이후 구 개월 만입니다. 부정평가는 일월 이 주차 오십구 퍼센트에서 삼 주차 오십팔 퍼센트로 일 퍼센트포인트 떨어졌지만 일월 사 주차에는 오 퍼센트포인트 오르면서 육십삼 퍼센트로 나타났고 이번 조사에서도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긍정평가의 이유는 외교 십팔 퍼센트, 경제 민생이 구 퍼센트, 국방안보 칠 퍼센트, 열심히 한다, 최선을 다한다 오 퍼센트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부정평가의 이유로는 경제 민생 물가가 구 퍼센트, 소통 미흡 십일 퍼센트, 극단적, 일반적 칠 퍼센트였고 외교와 김건희 여사 문제가 각각 육 퍼센트, 전반적으로 잘못한다, 거부권 행사도 각각 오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삼십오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사 퍼센트, 개혁신당과 이낙연 신당은 각각 삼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어 정의당과 기본소득당, 진보당이 일 퍼센트씩을 차지했고 무당층은 이십일 퍼센트였습니다. 한국갤럽은 작년 유월 이후 정당 지지도 변동은 주로 중도층에서 비롯하는데 대통령 직무평가나 여러 현안 여론을 보면 현재 중도층의 생각은 여당보다 야당에 가깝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특별한 소식 하나 전해드릴 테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엔비디아, 구글, 애플, 테슬라, 오픈 에이아이 이런 세계적인 기업들이 잘 나가는 이유가 바로 이 에이아이와 관련이 있기 때문인데요. 에이아이는 반도체, 배터리와 같은 산업과도 밀접하게 관련을 짓고 있죠. 그래서 지난번 구독자 여러분들께 에이아이, 반도체, 배터리 테마 모두 관련되어 있는 국내 주식 종목인 솔브레인 홀딩스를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자, 여기를 보시면 일월 십칠일 일 차 육십구 점 이오 퍼센트 수익, 이월 십구일 이 차 삼십삼 점 사사 퍼센트 수익, 사월 이십삼일 삼 차 팔십팔 점 칠이 퍼센트 수익, 오월 이십삼일 사 차 사십오 점 육삼 퍼센트 수익, 무려 사 차에 걸쳐 올 일월부터 오 개월 동안 이백삼십칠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이 한 종목으로 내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주식이 무슨 사골도 아니고 재탕, 삼탕, 사탕 이렇게까지 울고 먹어도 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많은 종목을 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정말 잘하는 종목 몇 개만 있어도 사이클만 정확하게 짚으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잠깐 보시면 제 개인 계좌 잔고인데요. 저는 삼 차에서 전량 매도하지 않고 일부 물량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래 보시면 아직도 흐름이 좋고 최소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아직 오픈하지 않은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처럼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제 포트폴리오 중에서 이제 곧 급등 확률이 가장 높은 에이아이 반도체 배터리 테마와 관련 있고 아직까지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아서 앞으로 상승 이슈가 많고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해드릴 예정인데요. 칠, 팔월에 휴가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 이번에 진행하는 여름 휴가 이벤트 단타 수익으로 휴가비 넉넉하게 챙겨서 즐거운 시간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 급등주를 받는 방법은 이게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요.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구팔 번으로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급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받아서 사는 건 할 수 있는데 매도나 손절은 자꾸 까먹어서 바로바로 대응이 어려워서 그때그때 사인을 좀 받고 싶으신 분이나 종목 한 개로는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소통방에서 대응 문자와 추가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 소통방에 참여해 보시고요. 소통방 참여 방법은 제 전화번호에 문자로 소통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모두 입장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구팔 번으로 급등 또는 소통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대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은 나중에 수익 보신 다음에 하셔도 되니까 구독은 안 하시더라도 좋아요와 아무 댓글이나 꼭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